안녕하십니까. 2024년 12월 YTN DMB 시청자 위원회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상 깊었던 부분은 스웨덴 말메의 사례였습니다. 산업 구조의 변화로 어려움을 겪던 말메는 대학과의 협력을 통해 도시 재건에 성공한 대표적인 모델로 소개되었습니다. 조선업 쇠퇴 이후 전 시장 알마르 레루의 리더십과 대학의 기여가 어떻게 지역의 경제와 사회 구조를 변화시켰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되었습니다.
조선업의 쇠퇴와 함께 코크스 조선소가 문을 닫으며 말메시는 쇠락의 길을
이러한 해외 사례는 국내 축소 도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조선소 폐쇄 이후 대부분의 산업체가 말메를 떠났고 일자리가 4분의 1로 줄어들며 급격한 인구 감소를 경험했습니다.
다만 방송의 일부 구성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설립된 말메대학교.
예를 들어 말메의 성공 사례에 집중한 나머지 국내 대학들이 직면한 구체적인 현실 제약이나 문제점에 대한 논의가 부족했습니다.
대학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위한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강원 LRS 공유대학의 성과를 조명했으나 다른 지역의 실패 사례나 한계점에 대한 언급이 없어 다소 일방적인 시각을 제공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강원도 RIS 사업 중 하나인 강원 LRS 공유대학인데요. 강원도 내
만약 국내 대학들이 직면한 예산 부족, 운영 인력의 한계와 같은 현실적인 문제를 함께 다루었다면 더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젖소 수의 마을인 네팔 신둘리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생동감 있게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젖소를 키우고 1년 만에 얻은 송아지는 물론 매일 얻을 수 있는 신선한 우유는 일일 가족에게 선물입니다.
한국산 순종 얼룩소인 홀스타인은 현지 토종소나 버팔로보다 몸집이 3분의 1 이상 크고 우유 생산량은 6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품질만 우수한 것이 아니라 하루 우유 생산량도 매우 높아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사실이 이러하니 한국 젖소를 키우며 얻게 된 송아지와 매일매일의 우유는 신둘리 사람들에게 자급자족의 농사 외에 주요한 생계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सबैभन्दा ठुलो कुरो अब यो 송아지가 건강히 클 수 있도록 우유를 충분하게 먹이고도 많은 양의 우유를 얻을 수 있게 된 건데요.
매일 새벽 가족의 건강과 소의 안녕을 비는 것은 주쿤비 씨 가족뿐은 아닐 것입니다.
उनीहरूलाई एउटा लक्ष्मी भगवान् यता यस्तो पनि होला सिद्धान्त, किनभने लक्ष्मी भन्ने बित्तिकै गाई हुन्, उनकै दुध खान्छौँ हामी, तन्दुरुस्त छौँ।
젖소를 아끼고 정성껏 키우려는 신둘리 사람들의 마음은 화면 가득 잡히는 그들의 표정에서도 느껴졌습니다. 이번에는 ODA 국가 중 네팔에 대한 공여였으나 제2, 제3의 공여국으로도 K축산이 넓혀졌으면 합니다. 본 프로그램 시청을 통하여 K축산의 자부심이 커지고 K축산을 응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사례에서는 대학과 지역 주민 그리고 산업체의 구성원들이 함께 협력하여 딸기 농장을 운영한 결과 해당 지역이 딸기의 명산지로 탈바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력은 지역대학인 가나자와 공업대학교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앞에서 말씀드린 기획 의도를 충실히 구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웨덴의 경우는 대학이 벤처기업 창업을 지원함으로써 해당 지역을 쇠퇴하는 산업도시에서 지식의 도시로 변모시키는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산업체와의 협력을 모토로 삼은 말메대학교의 설립으로 말메는 새로운 방향성의 도시 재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이제
이에 비하여 한국의 경우는 RIS 사업의 우수 사례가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지 않으며 강원 LRS 공유대학의 사례의 경우에는 대학생과 교수의 목소리에만 집중되어 있고 정작 사업의 한 축이라 할 수 있는 기업의 목소리는 담지 못해서 이 사업이 산업적인 측면에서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가늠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향후 이와 유사한 프로그램을 제작하신다면 사안의 당사자가 되는 여러 입장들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스마트 도시에 대한 다양한 사례를 통해 현대 도시의 변화를 조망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도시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스토리에 힘을 더해준 나레이션은 신현준 씨가 맡아 격앙되지 않은 잔잔하고 따뜻한 음성으로 신뢰를 높여주었고, 변화해가는 도시와 다양한 스마트 도시 사례로 보여준 바르셀로나의 대표적 스마트 도시 사례, 몽골의 야르만 신도시, 아랍 마스터 시티의 스마트 도시, 부산 스마트 빌리지 등의 사례는 다양한 해외 국가들의 실제 영상과 현지 인터뷰를 통해 몰입도를 높이고 현장감을 더해 주었습니다.
한정된 공간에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다양한 가장 먼저 도로망을 새롭게 정비했습니다. 한국기업과 일본 정부가 진행한 지원 중이라고 합니다. 공동기금으로 참여한 한국수자원공사 수용자 도시기들에는 시민들의 요구를 파악해 그에 맞는 제도와 환경을 과 같은 형태의 집합으로 재구성했는데요.
또한 스마트 도시에서 사용되는 슈퍼블록이나 리빙 랩 등의 어려운 용어를 설명하거나 아랍 스마트 도시가 왜 유명해졌는지 등을 이야기할 때 나레이터가 시청자 입장에서 그 이유를 물어보는 Q&A 스토리텔링 방식을 활용하는데, 이는 시청자 호기심과 관여도를 높여주는 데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이곳이 바로 마스다르시티가 스마트 도시로 유명해진 이유는 뭘까요? 수도 아부다비에서 17km 떨어진 마스다르시티는 현재까지 공공의 건물에서 이미 100% 재생 가능한.
그리고 이에 대한 해답은 전문가 인터뷰로 설명과 CG 영상 등을 통해 구체적으로 답변하면서 결론으로 이끄는 연역적 서사기법을 잘 활용하여 시청자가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방송의 전체 구성을 보면 방송 시간의 약 50% 이상 비중이 낙농에 관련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젖소들이 비행기에 오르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K젖소의 우수한 생산성 및 선진화된 수의기술 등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한 것은 좋지만 방송의 제목인 K축산과는 다소 구조적 연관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젖소들이 온 이후 이곳엔 한국 수의사들이 머물며 젖소들의 건강을 봐주고 있는데요. 학업을 중단한 대신 젖소 관리법과 사육법에 대해 배우고 있는 나라얀 씨.
물론 낙농도 축산의 하위 범위에 속하기는 하지만 방송 내용의 분량 등으로 미뤄본다면 제목을 축산으로 설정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증받은 두 마리의 젖소 중 한 마리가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요.
후반부에 제시된 ICT를 활용한 스마트 축산과 관련한 내용과 양계 및 양돈의 우수성에 대해서도 보다 심도 깊은 내용을 다루는 등의 비중을 증가해 전체 K축산의 우수성을 알리는 내용으로 구성되는 것이 제목과 방송 내용의 일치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다양한 스마트 설비를 도입하면서 우유 생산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첨단 설비로 돼지 생육에 알맞는 환경을 제공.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 스마트 도시로 2021년 말 56세대가 입주한 부산 첨단 스마트 도시 에코델타시티 스마트 빌리지가 있다고 합니다.
2021년 말 56세대 200여 명이 입주한 스마트 빌리지.
이곳은 2018년 세종시와 함께 첫 국가시범 스마트 도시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혁신주거단지입니다.
2018년 세종시와 함께 첫 국가시범 스마트 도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조성된 혁신 주거단지입니다.
리빙 랩이라는 사용자가 직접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용자 참여형 일상 실험실을 도입하여 실행하고 있는 부분이 매우 고무적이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리빙 랩인데요. 입주민들은 이곳에서 5년 동안 살면서 미세먼지나 날씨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우리나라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마다 제안되었던 리빙 랩이 실제로 운영되고 있다는 것과 200여 명이 5년 동안 살면서 혁신 활동의 주체가 되어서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체험하고 의견 교환을 하고 피드백들로 문제 해결을 해나가고 있다고 하여 우리의 스마트 기술이 실제로 잘 작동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체 분석, 동영상 재생, 메모 등도 유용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의 개념을 보다 명확히 정의하고 도시 문제 해결에 스마트 도시가 어떤 구체적인 역할을 하는지 더 자세히 설명했더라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또한 각 도시 사례의 효과를 수치화하여 제시했다면 시청자들이 변화를 더 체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울란바토시의 인구 회장은 영국의 세계적인 컨설팅 전문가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방송 말미에 한국이 세계 스마트 도시의 미래가 되고 있다는 결론은 다소 갑작스럽고 근거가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최근 들어서 전 세계에서 스마트 도시로 가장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대한민국 도시가 이제 다른 나라 도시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삶이 더욱 좋아진다면 우리는 비로소 지속 가능한 스마트 도시의 미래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요?
제목에서 이야기한 인간과 도시의 새로운 연결이라는 주제를 더 구체적인 사례와 활용된 기술로 뒷받침했더라면 엔딩이 훨씬 공감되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이 스마트 도시 기술로 어떻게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지, 그 기술이 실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구체적인 데이터나 해외의 반응을 통해 보완했더라면 훨씬 설득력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난했던 과거에 우리가 받았던 선물 같은 도움을 이제는 당당한 기술력과 경제력으로 passing on 할 수 있게 성장한 우리의 현재와 또 오늘이 있기까지 희생하고 피땀 흘린 모든 이들에게 감사를 느끼게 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팔 축산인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에 와서 더 많이 배우고 경험하고 가기를 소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과거 우리나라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되어 보였습니다. 우리에게 공여국이 되어 주었던 나라의 문화와 언어를 우리가 배우고자 열망했던 것과 똑같이 네팔인들도 우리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자 열망하고 있습니다. K문화, 농업, 축산 등 우리의 철학과 지식과 정신과 기술력을 passing on한 우리는 이제 전수한 것이 많은 만큼 더욱 책임감이 생긴 것으로 생각됩니다.
젖소를 키우는 나라연 씨는 물론 진단을 하는 네팔 수의사들 모두 감격합니다.
K의 모든 것을 더 발전시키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동력이 우리 다음 세대에 심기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웃들 모두 자기 일처럼 기뻐하네요.
특집 한 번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자부심과 긍지와 희망과 포부를 심어줄 수 있도록 각 K 분야의 인재 양성까지도 목표를 두고 방송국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지속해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2024년 12월 YTN DMB 시청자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